안녕하세요, 타쓰입니다. 이번에는 가슈가 요청했었던 게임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좀 알고 보니까 게임이 좀 잘 만들어졌더라고요. 저번에는 멘붕이 와가지고 그냥 망했는데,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좀 특이한 게, 얘가 슬라임인 줄 알았거든요? 슬라임이 아니라 물방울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런 식으로 물을 맞으면 커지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막 이전에는 있었는데 이전에 있었는데 그 쿠키 같은 게 있어요. 쿠키. 약간 막 쿠키나 아니면은 막 물이 흡수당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는 물방울 크기가 줄어들더라고요. 작아져요, 막. 그리고 이제 점점 갈수록 이제 물방울을 떨어뜨리는지 작아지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건데, 저런 이제 죽는 요소 같은 걸 피하면서 게임을 진행하는 겁니다. 하지만 제 손은 똥손이라는 점. 자, 심각하게 똥손이에요. 이게 지금 어디, 심지어 이 지금, 아이고, 아이고, 이거, 아! 그리고 이걸 왜 안 해놓은 줄 알아요? 진짜 빡치는 게, 얘는 개념 세이브가 안 돼 있어. 아니, 보통 그 체크 포인트라는 게 있잖아요. 이런 게임들은 죽으면, 아, 잠깐만, 제발. 아니, 그래. 이런 식으로 처음으로 돌아온다고. 오늘 하루 여러분은 저의 그 고통받는 모습을 한번 보실 겁니다. 이게 심각해요, 진짜. 아니, 내가 아침부터 이걸 켜가지고 정말. 저랑 같이 방송하는 가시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가 이게 힐링 게임이라고, 이게 그렇게 재밌는 게임이고 막 귀엽고 막 깜찍한 게임이다, 에? 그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해보는 건데, 실상은 뭐냐, 슈퍼 고통을 받는 핵노잼 게임. 핵노잼, 아 그래, 핵노잼까지는 아니다. 근데 이게 똥손이면 똥손일수록 고통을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같은 놈들은 하지 말라 이거야. 이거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. 미친 거야 이건. 자, 그리고 이게 되게 귀여운 <laughs> 점이 하나 있어요. 지금 얼음이잖아요. 이게 언 거예요. 얼음에 닿으면 얼어요. 깰 수도 있고 이런 효과도 안 받더라고요. 되게 뭔가 이런 점은 참신한 것 같아요. 게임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좀 재밌는 요소를 했다 해야 되나? 재밌는 요소? 좀 참신한 요소. 그래, 참신한 요소가 있어요. 저런 건 당연히 닿으면 죽는 거겠죠? 전기에. 저걸 잘 피해서 한번 가봅시다. Yes. 그렇죠. 원래는 제가 지금 아프리카 방송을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아프리카 방송을 아마 안 하게 될 것 같아요, 이제. 왜냐면 지금까지 해온 결과 아프리카 TV에서 싱크 오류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플랫폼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해서 그냥 이제 아프리카 방송은 아예 안 하는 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점점 제가 죽어가네요. 어느새도 이렇게 작아졌지? 이제 조금 있으면 죽을 텐데. Yes! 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물 복충을 받고 한번 갑시다. 저걸 먹어야 되긴 하는데, 이런 거 다 먹어줘야 되긴 하는데 너무 솔직히 힘들어요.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이런 류의 게임을 진짜 못해요. 어우씨, 미친. 봐봐요, 여러분 미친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오, 스쳐서 죽는 거 아니야? 도망가! 어서 가! 오케이. 전기 한번 내려치고. 아, 잠깐만! 봤어요, 방금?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걸 안 합니다. 개념 세이브가 안 돼 있어요. 야하! 망했어. 아주 그냥. 오야, 잠깐만. 왜 이러지? 왜 갑자기 막 팍팍 줄어있지? 잠시만요. 이거 왜 이러냐? 어디 부분에서 대체 줄어드는 거지? 설마 고무 부분인가? 잘 모르겠네요. 이게 근데 좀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, 저한텐. 아무래도 하다가 또 빡종을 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슬슬 올라옵니다. 제가 멘탈이 약해요. 진짜 약한 편이에요, 멘탈이. 좀 자그마한 거에도 막 그래가지고. 근데 또 친구가 한 명이 추천해준 다크소울이라는 게임이 있어요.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잡히거든요. 저걸 먹지 말도록 하죠, 여러분. 예. <clears throat> 저런 건 먹는 게 아닙니다. 갑시다.
자, 물방울 보충. 그렇죠. 이렇게 받고 가는 겁니다. 안 먹어요. 네, 이제 다 무시할 겁니다. 예, 거기가 더 편하겠죠? 확실히. 저는 아, 그래, 먹을 수 있는 건 먹어놓자. 좋았어요. 왔어요. 이게 다 살짝만 닿아도 죽는다는 걸 알았으니까 좋았어. 올라가 봅니다. 도전과제를 달성한 쇼크 프루프. 뭐야 이거. 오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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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런 식으로 건조한 거에 닿게 되면은 내 크기가 줄어요. 오, 당연히 이런 먼지도 하면 안 되겠죠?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아요. 얘는 또 뭘까요? 아, 이런 거. 제발 저는 이 게임 제작자한테 하나만 딱 부탁하고 싶어요. 좀 세이브 포인트를 좀 있게 해달라. 중간 지점까지 막 어렵사리 갔는데 또 막, 에? 그렇잖아요, 솔직히. 좀 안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, 그건. 예. 다시 물을 보충받고 가도록 합시다.
아이고, 이건 아주 그냥 <clears throat> 힘들어요, 힘들어. 이 설거지 안 해서 저렇게요? 썩은 물이 생기는 거 아니야? 난 깨끗한 물인데. 여러분 설거지 열심히 하세요. 아, 정말. 이렇게 또 오케이. 갑시다. 아, 저 못 먹었어. 갑시다. 오케이. 클리어. 야, 하수도인가 보네. 하수도. 어떻게 가는지 알 것 같아요. 뭔가. 하지만 진짜 안 죽기만, 안 죽기만. 화가 나요? 네. 항상 화가 나요. 항상. 이런 게임을 할 때면 언제나 제 자신의 이 무능한 컨트롤에 화가 납니다. 그럼 이쪽으로 가볼까요? 아니, 잠깐만. 나 얼래. 얼 거야. 아니, 얼 거라고. 얼 거라고. Yes, yes. Yes. 좋아, 가자. 기체로 갑시다. 역시 기체가 좋아요. 좋았어. 갑니다. Yes. 하수도를 탈출한 우리의 슬라임, 아니 슬라임이래. 물방울은 밖으로 나옵니다. 오, 이게 뭡니까 이건? 이렇게 막, 아우, 야야야, 왜 이래.
가기가 힘들어요, 여러분. 이 철판길인가봐. 아, 바람. 아, 바람. 잠깐만. 그러면 이거 뭐 다시 하는 게 버튼 같은 건 없나? 없나 보네요. 아, 잠시만요. 이건 이렇게 가는 게 아닌 것 같아, 여기는. 아, 죽지를 않네. 또 <laughs> 죽을라고 하니까. 아이씨, 아니네. 아, 짜증나. 좋았어. 통과했습니다. <laughs> 응? 어. 이거 망했다. 다시 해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 갑시다. Like a drop in a storm. Like a drop in the storm. 어? 정말 못하죠? 저도 알아요. 너무 못한다는 거. 하지만 어쩌겠어요. 아씨. 아, 여러분, 이게 저거 한지 몇 분이나 됐죠 지금? 왜 이렇게 화나죠? 몇 분도 안 됐는데? 정말 정말 화가 나네요. 물론 뭐야? 아니 잠깐만, 잠시만요. 설마.
설마 하는 거지만, 설마 하는 거. 저거 올라오고 싶어 좀 제발 올라가게 해줘. 이상한다. 맞네요. 하. 하. 아, 이렇게. 제가 바보네요. 제가 멍청했습니다. 예. 참 어이가 없네요. 참! 솔직히 오버 아니에요, 이거? 오버 아닙니까? 예? 난 솔직히 치트키 같은 거라도 있었으면 좋겠어. 난 이런 게 너무 싫어. 제발! 갑! 말을 하고 싶지 않아요. 제가 하고 있는 거의 특성상 말을 해야 하는데 말을 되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. 막 아끼게 되네, 말을. 아, 전기에 닿으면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죽지는 않는데 막 그 뭐냐, 뭐라고 해야 돼? 그게 줄어드네. 내 크기가, 물방울 크기가. 좋아요. 버팁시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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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왔어요, 왔어. 정말 하기 싫다. 하, 정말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.
<laughs> 자, Drop Alive였습니다. 여러분, 막 좀 하는 거지만 다음에 다시 올 거예요. 아, 화가 나. 이거 진짜. 아, 모르겠다. 일단 다음에 뵐게요. 제가 멘탈이 정상적인 상태로 확실하게 사람 멘탈이 20분 만에 이렇게 깨질 수 있다는 걸 이 게임이 알려주네요.